요즘 너무 유행하는 두바이쫀득쿠키 만들어 볼게요. 저는 아직 사 먹어본 적이 없는데 우리 집 애가 너무 먹고 싶다 해서 만들어 보기로 해요. 우선 집에 카다이프가 있어요. 버터로 코팅해서 오븐에 구워줘요. 바삭함 식감이 날 때까지 구웠어요. 색이 고르게 구워질 수 있도록 휘저어주고 라면 땅 색이 나왔으니 이쯤이면 된 것 같아요. 화이트 초콜릿 살짝 넣고 피스타치오 페이스트 때려 넣어요. 그래야 맛있거든요. 휘저어 휘저어.
맛있다.
마시멜로우 만들어 볼게요. 팬에 버터 넣고 마시멜로우 녹여요. 으, 살찌는 기분. 카카오 가루랑 탈지 분유 넣어서 계속 섞어요. 힘이 많이 필요합니다. 초코 덩어리가 되었네요. 힘있게 패대기 쳐야 잘 떨어집니다. 카카오 마시멜로우 반죽 얇게 펴서 이제 만두 빚는 것처럼 만들어 놓은 속재료 듬뿍 넣어 감싸주고 카카오 파우더로 마무리합니다. 그럴듯한데요? 유행하는 두바이쫀득쿠키 완성. 자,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네. 하지만 너무 달아서 전 두 개는 못 먹겠어요. 개인적으로 마시멜로우 단맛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살찌니까 두 개 이상은 주지 말아야겠어요. 그래도 우리 집에는 맛있게 먹어요. 자꾸 손이 가는 맛은 확실합니다. 그래도 두 개 이상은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다음에는 나가서 파는 것도 사 먹어 봐야겠어요. 끝!